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플러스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카카오뱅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뱅크는 제가 이제 직전부터 영상을 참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가장 최근에도 제가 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매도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려왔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7%대로 마감을 하면서 주요 이평선까지 무너뜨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지금 시점에도 좀 어느 정도 대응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 카카오뱅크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하고 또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카카오뱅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뱅크 시장에 앞서서 오늘 주식시장 얘기도 좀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우리 주식시장 어제와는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었던 하루였는데요. 장 초반 하락세로 출발했던 우리 증시는 장중에 원달러 환율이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발생을 하였고, 관련해서 오늘의 시장 코스피는 마이너스 1.25%, 그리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0.44%대의 하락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FOMC 결과 발표를 앞두고 시장 내에는 경계감이 좀 짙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발표되는 내용에 따라서 우리 주식시장 역시 다시금 좀 방향성을 나타낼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이번 FOMC에서는 테이퍼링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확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인데, 테이퍼링과 관련된 내용은 사실 이제 우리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그동안 장기간 불확실성으로 이렇게 작용을 했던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오히려 테이퍼링과 관련된 내용은 인플레이션 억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작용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관련해서 이번 테이퍼링은 내년 중반부 정도에 종료가 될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중요한 것은 테이퍼링보다 향후에 추가적인 통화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나와주느냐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미국 금리 인상에 대한 전망 시점도 점점 빨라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이제 시점이 좀 빨라진다라고 하면은 시장에는 아무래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기보다는 부정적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도 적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의 시점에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철저하게 rebalancing 작업은 이루어져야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가입 문의를 주시는 회원님들과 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계좌 상황이 너무 안 좋은 분들이 좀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별적으로 보유하신 종목들에 대해서도 그냥 가지고 가시는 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최근에 시장 트렌드에 맞춰서 행동을 하셔야지만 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관련해서 저희 주식플러스는 일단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최근에 청산한 종목들을 좀 보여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정말 많은 종목들의 수익 청산이 있었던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실 건데, 자, 보시면 이제 오늘도 저희 주식플러스 종목의 수익 청산을 했습니다. 보시면 하나투자증권, 이제 업비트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잡아드렸어요. 하나투자증권 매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잡아드렸고, 이제 이번 주 월요일날 추천드린 겁니다. 자, 관련해서 참여하시는 회원님들 보시면 뭐 32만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56만원, 뭐 23만원, 뭐 10만원 이렇게 다양하게 벌어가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골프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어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뭐 이제 오늘 31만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19만 2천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26만 4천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벌어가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 종목은 이제 지난 월요일인가요? 이제 상한가를 뽑아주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뭐 관련해서 520만원 벌어가신 분도 계시고, 460만원, 뭐 24만원, 380만원 이렇게 다양하게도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의 주식시장은 가는 종목들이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 보시면은 이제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가상화폐 거래소 관련 종목이고, 이제 골프존 같은 경우에 중국 쪽에서 좀 매출이 많이 발생했던 모멘텀으로 올랐는데, 아무튼 골프존은 좀 제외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 NFT 관련 종목, 이스트소프트 메타버스 관련 종목, 그리고 JYP엔터 메타버스 관련 종목, 이렇게 지금 시장 트렌드에 맞춰서 좀 매매를 하셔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선별을 좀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현재 하반기 특별 이벤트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매우 저렴한 금액으로 도와드리면서 수익을 좀 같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도움 받아보시면 충분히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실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관련해서 이벤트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2 플러스 2에 50만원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4 플러스 5에 90만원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종전에는 두 달에 50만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네 달에 90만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위에 컨텐츠는 뒤로 두 달을 무료로 더 붙여드리고, 밑에 컨텐츠는 뒤로 5달을 무료로 더 붙여드리기 때문에 위에 컨텐츠는 한 달에 12만 5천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밑에 컨텐츠는 한 달에 10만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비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저렴한 비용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지 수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보시는 바와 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들 하셔가지고, 지금 현재 주식을 하면서 불필요하게 손해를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하루빨리 오셔가지고 제대로 된 종목들 만나보시면서 수익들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아래 번호 010-7504-5987번으로 하셔가지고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린 다음에 바로 다음날부터 VIP 서비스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오셔가지고 제대로 된 종목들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성함 남겨주실 분들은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카카오뱅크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카오뱅크는 앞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과거에도 영상을 좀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8월달부터 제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대응을 하셔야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계속 드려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 8월 10일 캔들 요 시가를 주가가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후에 주가 움직임을 보시면은 한 차례 지지가 나오기도 했지만 다시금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까지 뭐 계속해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최근에는 좀 어느 정도 완만한 상승세가 나오기도 했지만 사실 지금 카카오뱅크의 전체적인 주가 추이를 본다라고 했을 때 여전히 하락 추세의 진행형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지난 8월 달부터 좀 매도를 하셔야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사실 이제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그 프리미엄이 상당히 좀 크게 더해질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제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라인에서 뭐 저희가 아는 여의도 그 하우스들에서는 좀 물량을 매도했다라는 소식도 있었는데, 아무튼 뭐 공시로 나온 바로도 이제 요런 구간에서 또 이제 주요 주주들의 물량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상장을 하고 나서 주요 주주들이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이유가 있겠구나 하고 대응을 하셔야지, 뭐 매도를 했으니까 나쁜 놈이다 이렇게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무슨 애도 아니고 그렇게 투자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좀 객관적으로 보는 눈을 길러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도 그렇지만 카카오페이도 이제 오늘 상장을 했잖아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 윗꼬리 양봉 흐름으로 마감을 해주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분봉상으로는 오늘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제 윗꼬리가 좀 많이 달렸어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상단으로 좀 매물이 많이 쌓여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일단 위로는 좀 짧게라도 일단 줄 때 먹고 나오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밑으로는 17만 3천원 요 라인에서 오늘 한번 지지가 나와줬기 때문에 요런 라인 지지력 체크하시면서 뭐 혹시라도 주가 요 라인까지 빠진다라고 하면은 요런 라인에서 한번 단기적으로 트레이딩을 해보셔도 좋고, 반대로 이제 이탈을 시킨다라고 하면 그때는 뒤도 돌아오지 보지 말고 그냥 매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최근에 그 신규 상장 종목들 관심 가지시는 분들 많으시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도 말씀드렸으니까 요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좀 이어서 얘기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 뭐 저희 주식플러스에서 말씀드린 대로만 좀 대응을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뭐 얼마든지 불필요한 손실 마이너스 20%에서 마이너스 30%는 줄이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투자 금액 1,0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줄인 거기 때문에 뭐 적지 않은 투자 금액을 지키셨을 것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일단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제가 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렸고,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좀 비슷한 관점이에요. 이렇게 좀 매도에 대한 의견을 드린 이유는 우리 카카오뱅크가 지금 현재도 너무 비싼 가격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카카오뱅크가 상장 전에도 고평가 논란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해주었던 이유는 이제 플랫폼 기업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론적으로 카카오뱅크는 은행이지만 이제 카카오라는 플랫폼 기업과 같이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다른 혁신적인 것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주가를 위로 끌어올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기대감과는 다르게 지난 몇 개월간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이제 적지 않은 규제 소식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통장에 대한 규제 소식도 있었고, 그리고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 소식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우리 카카오뱅크가 플랫폼 기업이라는 기대감으로 올랐지만 기타 여느 은행들과 다르지 않은 이런 규제들을 지금 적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플랫폼 기업이라는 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지금의 가격권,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약 28조 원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가격이 과연 합당한 가격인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우리 카카오뱅크가 합당한 가격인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려면은 아무래도 기타 은행들과 좀 비교를 해봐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기업은행과 한번 비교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기업은행 보시면은 현재 시가총액은 8조 3천억 원, 그리고 내려가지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예상 영업이익은 약 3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영업이익 3조 원, 시가총액 8조 원, 요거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를 보도록 할까요? 자, 카카오뱅크의 실적은 영업이익이 올해 약 3천억 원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 기업은행의 영업이익이 우리 카카오뱅크보다 약 10배가량이 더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위로 쭉 올려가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기업은행의 시가총액이 약 8조 원 수준입니다. 8조 원 수준인데, 그런데 이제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은 지금 오늘 주가 하락분은 반영이 안 된 것 같아요. 현재 28조 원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만 놓고 따져봤을 때에는 거의 뭐 3배 이상 현재 카카오뱅크가 많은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실적을 보면은 기업은행이 현재 10배가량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아이러니한 이러한 시가총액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러한 시가총액 격차를 만들어낸 것은 결과적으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플랫폼 기업이고 또 인터넷 은행이라는 특수성이 붙어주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은행업이라는 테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은행업은 5,500만이라는 우리나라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 안에는 정말 많은 은행들이 있거든요. 뭐 국민은행도 있고 기업은행도 있고 신한은행도 있고 우리은행도 있고 하나은행도 있고 뭐 농협도 있고 새마을금고도 있고 정말 많은 은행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은행들은 저마다 다 고객분들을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 카카오뱅크가 요 안으로 뛰어드는 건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요 안에서의 땅 따먹기 싸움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로 이제 블루오션 아니죠. 그리고 뭐 이후에도 토스뱅크나 K뱅크나 이런 기타 인터넷 은행들도 요 안으로 진입을 할 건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미 이런 시중은행들은 많은 고객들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은행을 쓰시는 분들, 이제 뭐 카카오뱅크만 쓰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기존에 이제 이용을 하셨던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주거래 은행 같은 경우에는 다 사실 또 쉽게 바꿀 수 있는 측면이 또 없기 때문에, 사실 우리 카카오뱅크가 아무리 뭐 혁신적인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규제에 대한 측면들도 적용을 받고 있고, 이러한 은행 안에서 과연 얼마나 점유율을 뺏어올 수 있을지 그 부분도 사실 좀 의문이거든요. 어느 정도 나중에는 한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카오뱅크 현재 우리나라 은행 1등 업체가 국민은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KB금융 요 회사는 지금 국민은행도 있지만 KB증권, KB보험 다 포함된 회사거든요. 그런데 요 회사보다도 현재 우리 카카오뱅크의 시가총액이 더 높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프리미엄이 과연 합당한가라고 좀 생각을 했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의 가격권은 좀 거품이 껴있는 그런 가격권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투자자분들의 관점 따라 다들 다르실 거예요. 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르실 거고, 다른 기타 전문가들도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도 있긴 하겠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이렇게밖에 좀 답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도 최근에 주요 저항선 부근에서 저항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렇게 고점을 연결해서 보자라고 했을 때 지금 위에서 낮아지고 있는 이 고점 라인에 맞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또 직전에 이러한 라인, 이러한 직전에 저점 같은 경우에도 주요 저항 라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주요 저항 라인을 맞고 떨어진다라는 것에서 추가적으로 조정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고점만 낮아지는 게 아니라 지금 저점도 좀 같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보시면은 지난 9월달에 저점보다 최근에 10월달에 저점이 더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20일 이평선을 이탈을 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라인에서는 비중을 좀 줄여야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후에 주가가 좀 진정되길 기다리면서 다시금 좀 접근을 하면 되는 거니까, 뭐 직전에 10월달 이제 요 라인에서 만약에 주가가 바닥을 다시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또 다시금 저점을 높이면서 반등을 주는 요런 시나리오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신규 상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고 6개월 정도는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overhang 리스크가 6개월 정도까지는 계속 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6개월이 지난 시점까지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신규 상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뱅크 공모가가 약 39,000원인데 보통 신규 상장 종목들 중에서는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타나면은 요 공모가 부분까지 빠지는 종목들도 꽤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좀 대응하시고, 그 다음에 요런 라인 한번 붙어보고, 요런 라인 깨진다면 그때 또 대응하고, 그 다음에 직전에 라인 어디죠? 직전에 주요 지지라인 51,000원 요런 라인도 한번 다시 한번 좀 가격 준 다음에 붙어보고, 아니다고 하면 이탈하고, 그 다음에 39,000원 부분까지 만약에 빠진다고 하면은 그때 좀 다시 잡아보는 전략으로 취하시는 게 바람직한 대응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대응이 반드시 수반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불필요한 손실을 좀 줄이면서 수익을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내용들 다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 카카오뱅크는 이후에도 대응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플러스 영상 시청하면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희 주식플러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수익을 계속 꾸준하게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들 이제 주식을 하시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면서 현재 마이너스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런 마이너스는 스탑하시고 저희 주식플러스 오셔가지고 이렇게 돈 버시는 투자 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